안녕하세요. 소잉스타K입니다. 오늘은 혼솔지퍼 달기를 해볼 건데요. 자, 혼솔지퍼는, 자, 이게 혼솔지퍼예요. 이렇게 달리면 지퍼 이빨이 안 보이는 거. 네, 이렇게 달 거고, 지퍼. 그 다음에 여기는 쿠션입니다. 쿠션. 쿠션. 자, 그리고 하나 소개해 드릴 건, 이건 혼솔지퍼용 노루발입니다. 노루발. 플라스틱 발인데, 공업용 발이에요. 공업용. 자, 그리고 이게 밑에 보시면 지퍼가 양쪽으로 이렇게 왼쪽, 오른쪽 이렇게 어디든지 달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게 지퍼 두 발 레일이라 그래야 되나? 이쪽이 지금 두 줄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은 지금 제가 여기 장착해 놓은 요 외발입니다. 외발. 저는 그냥 외발 쓰는 편이에요. 자, 뒤로. 자, 그 다음에 지퍼를 보통 보면 이렇게 파이핑이 되어 있는 쪽은 혼솔 지퍼가 예쁘게 달리지가 않아요. 나중에 이쪽 파이핑이 없는 쪽이랑 있는 쪽이랑 달아놓고 비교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우선은 지퍼를 이렇게 달 건데, 자, 지퍼를 달기 전에 자, 원래 끝이 여기까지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박혀 있는 부분. 이만큼은 이제 박혀져 있고, 여기는 이제 지퍼가 들어갈 부분인데, 이 지퍼를 여기서 이렇게 다는 게 아니라 이 뒤로, 더 뒤로 들어가서 이만큼 더 들어가서 지퍼를 박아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박아주기 때문에 지퍼가 열고 닫을 때 여기서 틀어지더라 친다 하더라도 여기까지 지퍼가 있고 잘 틀어지지도 않고, 속통이 들어갔을 경우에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타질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많이 박아 놓으면 지퍼가 틀어지는 경우가 적어져요. 자, 그래서 이 안에서부터 박을 건데, 자, 이렇게 해서 박으면, 지퍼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지퍼를 달 때 이렇게 다림질을 해서 펴서 박으시면 더 편해요. 근데 저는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서 일단 저는 이제 옛날부터 그냥 막 하던 버릇이 있어가지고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혼솔 지퍼를 달 때는 이렇게 벌려서 해야 되는데, 이렇게 벌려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똑바로 박기가 쉽지가 않아요. 힘을 줘야 돼서 똑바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똑바로 혼솔 지퍼를 달기 전에 임시로 고정해준다는 정도의 역할만 하면 되기 때문에 땀수를 넓게 해도 되고 그냥 그대로 하셔도 되고요. 살짝, 자, 일직선으로 그냥 한번 뒤쪽에 한번 쭉 박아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 굳이 시침핀 이렇게 안 꼽으셔도 괜찮으세요. 한번 해보세요. 자, 그 다음 다 박으셨죠? 그러면 이제부터 진짜 안으로 지퍼 밑에, 레일 밑에다가 박을 건데요. 끝을 딱 펴요. 딱 핀 다음에 자, 그냥 쭉 눌러서 펴놓고 이렇게 박으시면 돼요. 이쪽에 안쪽에 미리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쉬워요. 펴서 펴준. 자, 여기 끝, 여기보다 더 내려갈 거예요. 더 박아줄 거예요. 더 끝까지 한 2cm 정도 더 이만큼 박아줬어요. 자, 마무리. 자, 그러면 이렇게 달리겠죠. 혼솔 지퍼가 한쪽 완성됐고요. 그럼 다른 한쪽도 자, 여기가 지퍼를 닫았을 때 이빨이 딱 맞물리는 지점이 어디냐. 얘가 일자로 딱 만들었을 때가 여기가 딱 지퍼가 달리는 맞물리는 이빨이 딱 맞물리는 부분이거든요. 여기가 잘 맞아야 지퍼가 예쁘게 달려요. 자, 그 다음에 이 지퍼는 완성선에서 최대한 가깝도록 이렇게. 자, 보이시죠? 최대한, 자, 여기가 완성선입니다. 여기가 이 완성선에 최대한 가깝게 이렇게 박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 놓고, 자, 여기 똑같이 맞춰서, 자, 당겨서 벌려준 다음에, 자, 얘를 고정시키는 의미에서 한번 싹, 자, 박아준 다음에, 자, 여기도 이빨이 맞아야 되는데, 맞춰야겠죠? 맞추는데, 쉽게 하려면 시침핀을 꽂으셔야 돼요. 이빨 지퍼를 닫아본 상태에서 이걸 맞춰야 되는데, 저는 바로, 자, 여기서 이 단면을 제가 똑같이 잘랐어요. 자, 이 맞춘 다음에 여기 단면을 맞추면 돼요. 단면을 딱 맞춘 다음에 쫙 당겨서 쫙 당겨서 이렇게 쫙 당깁니다. 일자로 쫙 당깁니다. 자, 쫙 당긴 다음에 박아 볼게요. 자, 이빨 딱 맞아야겠죠. 맞춘 다음에 자, 고정시켜 준 다음에 자, 바짝 지퍼 이빨 밑에 바짝 한번 더 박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딱 벌린 다음에 자, 그 다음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면 벌어지겠죠. 펴지겠죠. 바짝 벌려서 2cm 더 박아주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자, 여기를 지퍼를 올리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싹 당겨주면 자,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뒤집으면 되겠죠. 자, 지퍼를 뒤집었어요. 뒤집어서 지퍼를 닫았는데, 자, 보시면 이쪽은 지퍼가 딱 바로 지퍼 이빨이 나오고 지퍼 몸체라 그래야 되나? 지퍼 이빨만 보이고 안 보이죠, 지퍼가. 근데 이쪽은 자, 보시면 이 지금 파이핑에 얘가 가려져 있어서 안 보이는데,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지퍼 이빨하고 여기 지퍼 천이 보여요. 옆에가 살짝 이렇게 보이게 돼요. 자, 그냥 지퍼가 안에 쿠션 안에 솜을 안 집어넣었을 경우에는 예쁘죠? 응. 근데 그냥 이렇게 됐을 때는 표가 하나도 안 나요. 거의가. 그죠? 안 나죠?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솜을 넣었다, 빵빵한 솜을 집어넣었다 하면 이가 벌어질겠죠. 이렇게 벌어지면 어때요? 자, 지퍼가 보이죠? 살짝. 그래서 혼솔지퍼 다는 부분에는 이 파이핑이 없는 게 혼솔 지퍼가 훨씬 예쁘게 달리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 혼솔지퍼 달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원피스에 혼솔지퍼 다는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